GS칼텍스 매경오픈 39회 대회가 얼마 전에 끝났는데 이태희 선수가 기록 세우면서 우승한 거잖아요.
매경 오픈이 뭐 82년도에 만들어진 이후에 두 번 연속 우승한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었다고 그래요.
네. 2승한 선수들은 있었어요. 최상호, 박남신, 김경태, 박상현. 2승은 있는데 2년 연속.
2연패는 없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만큼 대회가 수준이 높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처음 1회 대회 할 때는 매경오픈 골프 선수권 겸 아시아 골프 서키트 대회였죠.
네네. 아시안 투어하고 그때부터 같이 했던 대회입니다.
같이 했었죠. 입생 로랑배 매경오픈, 매경 닥스 오픈. 이게 이제 스폰서가 바뀌는가 그러는 거죠.
네, 쭉 이제 후원사들이 이제 바뀌어 오다가 최근에 이제 GS 칼텍스가 2006년부터인가요?
그렇죠.
2007년부터인가요? 지금 한 10년, 15년 가까이, 예, 쭉 이제 후원을 많이 해줘서 이 남자 프로골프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아, 그렇네요. 그렇죠. GS칼텍스 매경오픈 하면 또 사실 그동안 남서울 CC에서 하는 게 뭐 관리처럼 쭉 됐잖아요.
맞습니다. GS 칼텍스 매경 오픈을 생각하면 남서울, 또 뭐 코오롱 한국 오픈을 생각하면 우정힐스, 지금 말씀드린 두 개 대회가 특정 골프장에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정힐스. 골프장이 이제 남서울에서 엘리시안 강촌으로 바뀌었는데 처음에 골프장이 바뀌면서 우려가 없진 않았었어요.
네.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많이 바뀌었는데 정작 대회를 하고 나니까 정말 4라운드 72홀 경기 또 남서울에서 할 때는 이런 거에 손색 없이 너무 명승부에 펼쳐졌고 또 더군다나 또 골프장 측에서 이번에 준비를 충분히 해주셔서 선수들이 실력 있는 자가 우승할 수 있는 어떤 이런 세팅을 해주셔서 제가 뭐 듣기로 시청률도 굉장히 높았다.
해보니까. 그랬죠. 그래요. 기자 1진, 2진, 3진 뭐 있잖아요.
네.
제일 그 고참이 1진하고 이렇게 하는데 GS칼텍스 매경오픈이나 코오롱 한국오픈 같이 좀 굵직굵직한 대회는 주로 이제 일진이 가고 뭐 그런 게 있죠.
맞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네.
아무래도 참가하는 선수들의 면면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다른 일반 대회에 비해서 약간 뭐 좀 높다고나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사 비중도 커질 거고 관심도 많아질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진 기자들이 주로 가서 취재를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옆에 계신 이분도 국내 대회 때는 잘 못 봤어요. 제가 옛날에 <laughs> 취재할 때 그러다가 무슨 박세리가 국내에 온다든지 최경주가 온다든지 이런 대회 오면 꼭 와서 역시 일진이니까 오시는군요.
네. KPGA에서 하는 대회들은 대회가 끝나고 난 다음 월요일 날 프로들이 진행한 그대로의 세팅에서 똑같은 그린 스피드와 러프와 이런 상황을 놓고 아마추어들이 도전하는 그런 이벤트가 매주 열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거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 골프 좀 치는 분들은 한번 하고 싶잖아요.
네네. 그래서 네, 프로하고 비교해서 얼마나 모자라는구나 이런 거를 한번 직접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를 지금 부여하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거네요. 거기다가 이제 그 이렇게 티잉 그라운드의 티 장식물도 대회 이게 있잖아요.
그대로 두고 합니다.
그것도 놔두고 선수가 된 기분으로 그 비교를 하는 거죠.
네, 그대로 두고. 네, 그렇습니다.
한 20타 더 쳐더라도 그거 괜찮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KPGA 선수권 대회가 15명의 와일드카드가 있는 대회인데 그중에 7명은 와일드카드를 사용을 했고 스폰서가 나머지 8명을 Monday qualifying을 통해서 선발을 했습니다.
예선.
김성현 선수가 8등을 했습니다. 꼴찌로 턱걸이로 들어갔는데 정작 그 대회에서 1등을 했습니다.
올라왔는데 우승을 해버렸죠. 그 이후에 성적도 괜찮아서 지금 김성현이 상금 순위도 1위에 있고 신인 순위도 지금 1위예요. 김성현하고 김주형의 올해 신인상 다툼도 치열하겠어요. 이게.
네.
이제 그 다가오는 대회가 신한동해 오픈.
현존하고 있는 세 번째 오래된 대회입니다.
오래된 거네요.
81년도에 대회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국내 골프가 좀 일천하던 시절에 재일교포 기업인들이 국내에다가 뭔가를 해주고 싶은데 그래서 골프 대회를 하나 만들어준 대회입니다. 네, 그래서 이 대회 이제 타이틀에 보면 신한 동해 오픈이라고 되어 있죠.
아, 그렇죠.
이 동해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향을 그리면서 일본에서 동해를 바라보면서 고국을 생각한다.
아,
이래서 동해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얘기하는 일본해가 아닌 우리의 땅이 독도가 아닌 동해인 거죠.
네.
우리의 동쪽이니까.
한반도의 동해를 바라보며 이렇게 해서 신한 동해 오픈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해요.
아, 그렇지. 신한동해 오픈이 이제 치러지는데 많이들 보시기 바라고, 우리나라 골프의 수준이 그만큼 높아졌고, 당시에 그 첫 회 대회 때 우승 상금이 300만 원, 당시 최고였대요. 300만 원이.
올해는 그 아시안 투어랑 할 때 아시안 투어 상금 배분표에서 이제 올해는 14억 원으로 증액이 됐으면 네, 2억 8천만 원 정도.
더 올라갔네. 100배 가까이 지금 우승 상금이.
맞습니다.
그만큼 이제 골프 수준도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가 되고요.
맞습니다. 정말 100배가 됐네요.
그렇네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